안녕하세요. 미국에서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가 삶의 변화를 위해서, 그리고 세계 여행의 꿈을 조금이라도 가까이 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켜게 된 제노입니다. 저희는 주말에 캠핑도 다니고
I think someone's gonna
너구리 왔어.
A raccoon! Oh my god.
이곳저곳 여행도 하고 있습니다. 와, 어떻게 바리게이트를 안 해놓냐? 꿈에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저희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부산 갑니다. 에스알티를 타고 갈 예정입니다. 지금 남은 시간이 한 시간 좀 남아 있어서 성남에서 전철 타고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서에서 타기로 했어요. 타고 다녀.
어?
다시 가요 이제?
어디로 가?
몰라? 어, <laughs> 모르세요?
나도 모르지. 근데 계속 올라가야 되는 거야.
네. 네, 제가, 제가 확인해 볼게요, 지금. 잠깐만. SRT 저거 찾으면 되잖아.
응.
잠깐만요. 금방 찾아. 예?
도와드릴까요?
예. SRT, 응.
SRT, SRT 여기.
여기에요?
네네.
아, 여기요?
여기 가시면은 계단 저기 SRT 흰색 보이시죠?
어. 예.
예.
초, 초록색, 저기 파란색의 흰색 마크.
예, 예.
예.
저게 에스알티예요.
아, 예.
가면 바로 계단 보이 올라가시면
아이, 고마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되게 친절하시네.
난 여기 도움인 줄 알았어.
예. 예, 그러게.
지나가다가 쫄쫄 매니까 뭐, 아, 뭐, 찾는구나.
예. 예.
그래서 도와드릴게요.
아, 그래요?
되게,
어, 에스알티라고 써있네, 여기.
아니, 안 들어가.
어이, 돈 던지네, 이게. 버르장머리 없이. 자, 이쁘다. 예, 오 번.
Oh, seriously? That's crazy.
감사합니다. 됐어, 오세요.
Seriously?
어?
Can I watch something?
출발해서 가고 있습니다. 승차감이 진짜 좋은데? 그죠? 어. 아니, 이야, 승차감이 이렇게 좋아?
처음 타봤어?
처음 타봤지? 우리 지금 평택 와 있는데 에미가 지금 여기 와 있어.
왔어, 지금?
에미가 지금 여기 있어요.
벌써 출발했어?
아니? 오징어, 땅콩, 개봉. 음, 맛있네.
애들 줬는데 제가 먹어요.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여기 화장실이네요. 화장실, 화장실 잘 돼 있네요. 화장실. 어, 거의 비행기, 비행기 타는 수준인데요. 화장실도 있고, 이거는 바람 나오는 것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말 부드럽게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소음도 없고 완전 부드럽습니다. 비행기보다 훨씬 승차감 부드러워요. 최고입니다. 방금 내렸고요. 부산 도착했습니다. 와, 부산역. 부산역입니다. 여기가 부산이다.
네.
Oh my god, this is first time.
Really?
Yeah.
Me too.
숙소로 이동합니다.
구간 또는 호선을 구간 또는 호선을 선택해 주십시오.
세 장 나왔어. 오케이. 이거는 자, 일로 와, 너와 하나. 이걸로 가야 돼. 지나가. 그렇지. 빼, 빼. 그렇지. 자, 전철 타는 거 다 이걸로 타는 거야. 야, 야, 야.
지금 노포, 노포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들어왔습니다. 에어비앤비로 아파트 렌트 있고, 여기 방 하나, 방 하나에 책상 하나, 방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주인분이 쓰신다고 쓰지 말라고 하시고, 여기 화장실, 화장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화장실 돼 있고, 그리고 여기 안마체어까지 하나 있어요. 그래서 안마체어도 저희가 사용 가능하다고 하셨고요. 안마체어, 오, 안마체어 꽤 큰데요. 그리고 에어컨 있고, 여기 안방 하나, 여기 안방 하나에 화장실 또 달려 있고요.
She left some coffee beans, candy.
방 화장실.
She left coffee beans, ramyeon, and candy.
어, 그래? 자, 여기 또 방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오, 물 많이 들어있네, 그지?
네.
쌈장하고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 여기는 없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more direction here.
There's more directions over there.
환영합니다. 알리는 말씀. 이거는 올리면 안 되겠다. 와이파이도 비번 있으시고 커피나 이런 것들도 있고 진라면하고 컵라면하고 커피포트 뭐 이런 거 있고.
So we're allowed to eat that?
오늘 도착했고요. 내일하고 모레 모레 그 체크아웃 할 예정이에요. 저 오, 오오오오 써 있는데.
아, 거기요.
어.
저기까지.
어, 저게 가격이야.
거기요?
어.
Oh, like ninety-nine cents pizza. 이게 사 인분에 만 원이야.
예.
어, 다 똑같은 거 사 인분에 만 원. 사람이 많지, 그러니까.
떡갈비 사 인분에 만 원이에요?
어. 되게 싸지.
와, 싸네. 국내산 고기 반찬.
사람 많을수록 더. 근데 지금 좀 늦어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잘하네. 쫄면도 있고 비빔국수에 막 이런 거 먹을 만한 거 꽤 있겠다.
매운 거 있다, 매운 거 있다.
오, 이게 한 박, 이게 한 박스 백, 한 박스 백, 비빔면, 쫄면, 이게 함박 유산슬.
와, 딜러에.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는
그게, 그게 쫄면.
쫄면? 쫄면인가?
음.
여기 쫄면 먹어? 어, 이거 딱딱해. 국수 먹을래? 얘 국수 먹는데.
점심 맛있게 잘 먹고 지금 부산역에 왔습니다. 부산역에서는 시티 투어 버스를 한번 타고선 돌아볼 생각입니다.
Something you don't.
여기는 정말 사람들이 친절한 것 같아요. 어리버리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와서 도와줘요. 이쪽으로. 어, 자갈치 시장 저쪽이다. 십 번. 시티 투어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시티 투어 버스는 오늘이 월요일인데 월요일날 쉰다 그러네요. 월화. 월화는 쉰다 그럽니다. 그래서 못 갔고 자갈치 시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알아?
이거 뭐야?
개구리, 개구리. Oh my god. 개구리 알아? 뭐라 그래, 개구리?
개구리 frog.
하나 살까?
뭐하게?
즉석 생선구이인데 생선을 다 구워 놓으셨네.
다 데워 먹으면 돼.
우와. 이건 뭐야?
뭐?
이건 꼼장어인가?
꼼장어, 꼼장어.
되게 맛있어.
여기 이런 거 처음 봤지?
음, 처음 봤지. 자갈치 시장에 아주 그냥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삼만 원, 사만 원 크게 따.
한 마리에?
예, 예. 이런 걸 좀 죽은 거는 좀 싸고, 예. 한 마리 만 팔천 원, 두 마리 삼만 원.
이런 거는?
어,
이거 큰 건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 오만 원만 주시고 사만 오천 원, 삼만 원.
음. 잠시 드라마에 들어와 있는 느낌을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일하는 모습, 생선 파는 상인분들과 흥정하는 분들의 목소리에 왠지 모를 따뜻함이 느껴졌고, 시장이 우리 문화의 장으로서의 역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 분 한 분의 삶에 애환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가슴도 뭉클해집니다.
은갈치, 갈치 진짜
먹갈치? 어, 여기 씨앗 호떡이 있는데, 씨앗 호떡?
예, 예, 저자 한다. 그늘에 저자.
모르겠어. 음,
여기 술이 들어가네.
음,
술이에요, 술이.
그렇네. 땅콩 많이 집어넣었네, 땅콩. 그죠? 해바라기 씨랑.
새끼 가졌어요? 아, 살쪄서 그래?
아, 순놈인데 살이 찐 거야?
아유, 이래 비해. 아, 지금 움직이게 하는 거예요? 운동을 안 해서 살쪄서 그래?
운동을 안 해서 살쪘대. 어? 남자인데.
아니, 저러기도 안 움직여.
안 움직이네? 야, 너 살찌게 생겼다, 야.
요거는 그냥 전화기만 딱 해야 되는 거예요.
아빠 내 전화기 없어.
음.
그러니까 전화기를 잘 쓰려고.
예. 평소에도 안 들어가. 요거는 핸드폰 지갑이기도
안 들어가요. 어. 이것도 안 들어가요?
그거는 이거를 빼가지고 달아야 되는 거야.
No, that's funny.
요거는 이렇게 딱 넣어갖고 쓰고 여기 지갑이에요.
아, 어디서 왔어요?
커피.
터키.
만들어줘?
만들어주는 거예요.
뭐요?
얼마야?
몰라요. 얼마예요?
사천 원.
삼천 원?
싸, 싸.
에?
엄마, 싸, 싸,
삼천 원?
사천 원이래.
사천 원.
사천 원?
오, 엄마 놀랬어.
왜 비싸? 어, 비싸.
할머니 놀랬어. 할머니 때문에 못 살아요.
비싸, 비싸.
엄마 손주까지 놀러 가면 맛있는 거 먹어요.
한국말 잘하네.
예, 오래됐습니다요.
언제 왔어요?
십오 년 됐습니다.
십오 년 됐어요?
예, 예.
부산 사세요?
예, 예.
근데 부산 사투리 안 하네?
부산 사투리 잘 알아요. 그래도 좀.
와. 이렇게 누룽지, 누룽지 하듯이 하네.
그러니까.
예,
짜잔.
고맙습니다.
네.
네, 예,
와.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Don't take it all.
한치, 알, 문어, 소라, 조개.
Ways to find out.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모둠회.
여기 어디?
부산의 회센터에 와서 모둠회를 먹는데 정말 싱싱하네요. 완전 고소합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뭐라고요?
자갈치 시장 회센터예요.
<laughs> 처음으로 고속열차를 타봤고 부산에서 자갈치 시장도 가보고 이것저것 맛있는 것들도 먹어보았습니다. 해외에서 있으면 한국이 참 그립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이 정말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산에서의 하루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